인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.
탈 때랑 내릴 때랑 달라.
나 어두울 때랑.
아, 바다 냄새나. 제주 여행 일 일차. 저희는 일곱 명이라 스타리아 차 한 대 빌렸어요. 아니, 나 아침에 그러니까 <laughs> 비행기에서 화장했으니까 다시 찍어 우리.
<laughs> 안 가려도 돼.
우리 제주 와서 첫 식사는 우영담 전복집이에요. 아, 여기다 이렇게 섞는 거래요. 이 집은 먹어본 결과 전복죽이 제일 맛있어요. 와, 연꽃 봐. 애플 망고빙. 저희 모더가 여기 애월에 살아갖고 오일장에 와 있대요. 그래서 만나러 왔어요, 지금. 제주도 오일장이래요.
어, 어떡해, 너무.
왜?
아, 이거 선물이 이거.
이모 보니까 어때?
어, 너무 예뻐. <laughs> 어, 감사합니다. 어, 애월 한담.
그 집이 어디야, 그러면은? 그래?
네.
아, 펜션에 가서 먹을 거 사러 왔어요. 이거 되게 맛있대. 여러분 먹어봤어요, 이거? 이거 하나 오뚜기. 어. 삼 일이니까 딸기 하나.
딸기 하나, 오디 하나 줄까?
오디? 이렇게 장 봤어요. 고사리 육개장 먹으려고요. 두 시간 기다렸어요. 두- 얼마나 맛있는지 제가 맛을 보고. 희한하죠? 드셔보셨어요? 이게 걸쭉하거든요? 고사리를 이거를 끓인 건가?
고기도 있겠어요. 고기하고 같이 끓인 것 같아요.
음, 맛있다. 맛있어, 언니. 고기랑 고사리랑 으깨 해갖고 약간 추어탕 맛도 나고.
보기에는 좀 그랬는데.
음, 뭐라고 해야 되지? 맛있다, 근데. 씹히는 게 고사리보다 고기가 더 많이 씹히는 것 같지 않아? 음, 맛있어. 맛있다, 맛있다. 그래서 이렇게 두 시간, 세 시간 기다리나 보다. 택배도 된대요, 여러분. 택배도 한번 시켜 먹어봐요. 야시장 가려고요. 첫날 너무 일찍 도착해갖고 다 가보는 것 같아. 원래 야시장이에요.